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밥솥으로 고두밥을 지어서 단양주를 만들어 봅시다. 저는 남아있는 찹쌀이 얼마 없어서 이걸 다 써볼게요. 우선 냄비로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한 방향으로 손에 힘을 빼고 살살 저어가면서 투명한 물이 될 때까지 씻어주세요. 다 씻고 물기를 좀 빼주시고요. 물은 쌀의 80% 정도 넣어줍니다. 쌀을 불리면 밥이 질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전기밥솥으로 고두밥을 지을 때는 쌀을 불리지 않고 바로 해줍니다. 백미로 취사를 해주고요. 밥솥을 열어볼게요. 전기밥솥 특성상 제일 윗부분이 덜 익으니까 너무 안 익은 쌀들은 그냥 빼서 버려주시는 것도 좋아요. 골고루 잘 익었나 확인해 주시고요. 밥을 골고루 펴주고 25도 이하로 완전히 식혀주세요. 손등을 대봤을 때 차갑다고 느껴지면 된 거예요. 소독한 대야에 누룩을 부어주시고 물은 170ml 넣어주세요. 고두밥 덩어리들을 넣고 누룩과 잘 섞어줍니다. 물을 넣고 섞다 보니까 잘 안 섞이길래 물을 430ml 더 넣어줬어요. 밥알이 뭉치지 않게 덩어리진 부분을 떼면서 섞어주세요. 자, 이제 소독한 병에 넣어줍시다. 윗부분을 지그시 눌러 평평하게 해주세요. 병 주변과 병 안을 잘 닦아줍니다. 가스를 빠지게 두고 뚜껑을 잘 닫아주세요. 이러면 단양주 만들기 끝입니다. 보관하실 때는 20도에서 25도 사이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보관해주세요. 지금의 단양주 높이를 표시해 둘게요. 내일 술이 얼마나 부푸는지 확인하시죠. 다음날 아침입니다. 높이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12시간 간격으로 아침, 저녁 이틀 동안 위아래로 잘 섞어야 합니다. 첫날은 좀 뻑뻑해서 잘 안 섞일 텐데 제일 윗부분이 병 속의 공기랑 접촉이 많이 돼서 곰팡이가 생겨 잘 상하니까 신경 써서 섞어줍니다. 이제 병 입구도 잘 닦아주세요. 뚜껑도 잘 닫아줍니다. 저녁에도 잘 섞어줍니다. 윗부분은 아직 좀 뻑뻑하고 밑부분은 촉촉해졌네요.
아침과 마찬가지로 병 입구 그리고 주변을 잘 닦아주세요. 가스는 아직 나가게 두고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 이틀차 아침입니다. 윗부분에도 물기가 생겼습니다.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병 입구도 잘 닦아주세요. 자, 이제 한 번만 더 섞고 가스 배출구도 닫아주겠습니다. 물기가 확실히 많아졌죠? 거의 죽처럼 되었네요. 잘 닦아주겠습니다. 이제 술향이 조금 나기 시작합니다. 뚜껑을 닫고 가스 배출구도 막아줍니다. 3일차의 단양주 모습인데요. 윗부분은 별다를 것이 없는데 밑부분을 보시면 층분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봅시다. 단양주를 거를 때가 왔습니다. 찍기 직전에 좀 흔들리긴 했지만 밥알의 움직임이 거의 없어서 맛을 봤더니 거를 때가 된 것 같아요. 얼른 가져왔습니다. 밥알이 삭아서 두부 같은 모습이 되었네요. 한번 끓인 물에 소독한 면보를 펴고 막걸리를 와르르 부어주세요. 이제 꾹 짜줍니다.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색이 정말 곱죠? 향은 우선 바닐라 향 플러스 포도향의 느낌이 나요. 맛은 상콤한 막걸리 맛인데 그 바나나 막걸리나 요구르트 막걸리 같은 그런 산미가 좀 있어요. 제 생각에는 6일차가 아니라 5일차에 걸렀으면 산미가 조금 덜한 맛이었을 것 같아요. 막걸리 영상들 보시면 산미 산미 하는데 산미가 무엇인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제가 느낀 바로는 식초에 가까운 맛은 입에 넣으시면 뱉고 싶어집니다. 뱉고 나서 입안에 생기는 침이 달게 느껴지고요. 산미는 새콤, 상콤 그 어딘가의 맛인데요. 끝에 침이 아닌 곡물 또는 과일의 달콤함이 비슷한 게 느껴져요. 지금 이 막걸리는 산미가 가득한 막걸리예요. 반면에 바디감은 좀 적고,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묵직한 막걸리 대신 좀 캐주얼한 가벼운 그런 막걸리예요.
이 막걸리는 원주가 진하고 점성이 있어서 물 200ml만 추가해 주겠습니다. 이때 물과 설탕은 조금씩 취향에 맞게 넣어주세요. 저는 다 마신 와인병을 소독해서 재활용해 주겠습니다. 막걸리를 다 담은 후에 냉장고에 최소 3일 정도는 숙성시키고 드세요. 일주일 정도 하시면 더 맛있고요. 숙성을 시키면 시킬수록 맛이 변해요. 바로 마셔도 맛있지만 숙성 후 마시는 막걸리는 더 맛있습니다. 완성된 단양주입니다. 거르다가 향이 너무 좋아서 중간에 좀 마시긴 했는데 1리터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맛있게 드세요.